마지막 착장에서 진짜 여러분 봄 컬러가 가득한 컬러가 봄이네요 해주시는 것처럼 화사한 핑크톤과 민트 컬러 먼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정말 파스텔한 이 무드의 봄의 기운을 가득 담은 착장 바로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만큼 정말 이 무드가 봄, 봄 기운을 정말 가득 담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지금 셋업 라인도 이십만 원대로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트위드 라인 중에서 정말 독보적인 그런 라인감과 컬러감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같이 해봅니다. 음.
네, 저희 딘트를 많이 사랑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라인업들 한쯤, 한 번쯤 보셨을 텐데요.
음. 네.
워낙 깔끔하고 얼굴이 슬림하게 해주시는 약간 와이드한 숄더 라인에서 크롭한 기장감.
음.
이 크롭한 기장감에 잘 어울리게 매치할 수 있는 이 하이 웨이스트 롱한 스커트가 약간 이 트위드에서 주는 이런 약간 세련된 바디 라인을 느껴보실 수 있고, 약간 크롭한 기장감에서 느껴지는 롱한 레그 라인, 또 어깨가 와이드하기 때문에 얼굴이 되게 상대적으로 슬림해 보여서 입었을 때 뭔가 사진을 찍었을 때 느낌이 조금 더 마음에 들고, 멀리서 봤을 때 어, 저 사람 비율이 너무 좋아 보인다, 이런 걸 많이 느껴보실 수 있는 투피스 세트 제품입니다.
네. 네. 음. 네. 네, 제가 실제로 이 컬러를 입고, 민트 컬러를 입고 결혼식에 갔었거든요.
아, 네.
정말, 어, 너무 자신감 있게 친구의, 그 신부의 친구로서 신부가 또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이런 아이들도 봄의 하객룩으로도 같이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확실히 봄의 하객룩 컬러 하면은 이제는 블랙 톤을 살짝 좀 어두워, 좀 지나치고 약간 좀 화사한 컬러 톤, 좀, 좀 톤을 좀 높여서 여러분 가시는데, 그렇다고 너무 화이트 톤으로 가기엔 애매해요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약간 이 민트 컬러 톤도 전 추천드리고요.
음. 네, 네. 네. 음.
약간 나는 좀 친구랑 좀 친해서 약간 그날의 사회를 맡아주기로 했어. 뭐 결혼식의 전체적인 진행을 내가 대신해주기로 했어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핑크 톤으로 가신 다음에 화사하게 가셔도 너무 그 식장이랑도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음. 네. 어. 네. 맞아요. 친구의 베스트 프렌드 또 가방순이 이렇게 같이 해주잖아요. 그랬을 때, 어, 핑크 컬러 입으신 분한테 가면 돼 라고 하면 정말 눈에도 탁 튀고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서 약간 저는 제가 들은 이야기는 부케를 받을 때, 부케 받을 때 컬러톤이 너무 어두우면은 사진이 안 예쁘게 나온다 하더라고요.
음. 네.
약간 내가 오늘 결혼식 가는데 나 부케를 받기로 했어 하신다면은 이렇게 약간 파스텔한 컬러톤으로 사진도 덩달아 좀 예쁘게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아. 네. 이렇게 탁 받고 찰칵 이렇게 찍으면 되는 건가요?
<laughs> 맞아요.
<laughs> 네, 그리고 크롭한 기장감인데 살짝 품이 여유 있게 낙낙하게 나왔기 때문에 그 웨이스트 라인이 조금 더 대비가 돼, 돼서 더 슬림해 보이는 것 같아요.
찰칵.
그리고 이제 top은 또 one size로 이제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블라우스 자체가 주는 이런 품이 있어서 좀 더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리고 가장 얇은 부분만 눈에 보여주잖아요. 이쪽 부분에 있는 살은 잠시 가려두시고 가장 슬림해 보이는 라인들로만 정말 예쁘고 매력적인 그런 실루엣을 한번 완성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서도 이 제품 블라우스만도 활용이 되게 좋은 게요.
네. 음. 네. 아, 그쵸.
이렇게 약간 스커트랑 매치를 하신 다음에 좀 데일리하게 나는 착장을 하고 싶어 하시면요.
가야죠. 음.
그냥 여러분 집에 가지고 계시는 이런 청바지랑 같이 매치를 하시면 약간 이 블라우스에서 트위드랑 청바지의 매치가 되게 약간 캐주얼하면서 잘 어울리거든요.
음. 네.
이런 feminine한 캐주얼 룩으로도 활용도가 되게 높은 제품입니다.
어. 저는 이 무드 진짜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이렇게 하객룩으로 가셨다가 데이트룩으로는 이렇게 좀 캐주얼하고 러블리한 이런 무드로 같이 가시는 것도 좀 같이 추천을 드려볼게요.
맞아요. 네. 또 핑크랑도 이렇게 청바지 매치하셔도 오히려 대비가 많이 되면서 이렇게도 되게 상당히 많이 어울립니다.
아, 네. 네, 이렇게 핑크와 민트가 있다면 또 빼놓을 수 없는 봄의 컬러가 라벤더잖아요.
맞아요.
네, 이, 라벤더를 입어주신 우리 은, 은하님도 같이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우와! 아니, 은은하게 반짝반짝반짝 하시면서 나오는데 왜 이렇게 예뻐요?
얘는 진짜 컬러감을 너무 잘 뽑은 것 같아요.
네.
지금 라벤더 너무 예쁘고 지금
맞아요.
어머, 어머.
민트 사신 분들도 되게 만족하셨거든요. 근데 핑크는 오늘 처음 보여드리는 신상입니다.
네.
사실 이 라인도 트위드가 어떻게 크롭 블라우스의 롱 스커트라는 조합 자체도 사실 신선한데 거기에 컬러감을 너무나도 약간 파스텔리한 컬러감에 그 은은하게 얘를 아까 전에 뭐 실버 골드였다면 얘는 약간 샴페인 골드의 펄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뭔가 은은하고 차분하고 세련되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너무 예쁘죠.
어, 진짜 이거는 쿨 톤이신 분들 일단 무조건 들어오세요.
음. 어.
네.
맞아요.
쿨 톤이신 분들은 핑크 들어오셔도 되고, 어, 라벤더 들어오셔도 되고.
어우, 세상에.
근데 민트도 사신 분들이 되게 만족하시더라고요. 어.
맞아요. 요거는 정말 실패 없는 컬러예요. 사실 이제 민트라고 하면 어, 나 저런 거 입어본 적 없는데 라고 일단 움츠려 드시는 거 먼저 하실 것 같은데 일단 입어보시면 와, 진짜 잘 어울리는구나 라는
음.
맞아요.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상의만 구매 가능한 거죠? 라고 해주셨는데, 네, 상의만도 따로 단벌로 구매 가능하시고요.
네.
저는 이 딘트를 다니면서 이런 기, 크롭한 기장감과 숄더
음.
음.
라인이 있는 블라우스 top 제품도 되게 많이 소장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음.
저는 근데 오히려 스커트는 구매를 안 하는 편이에요.
네.
왜냐면 다른 바지랑 매치를 하기 위해서인데, 저는 좀 캐주얼한 feminine look을 상대적으로 좋아하는 편으로서 약간 블라우스만 구매를 한 다음에 팬츠를 뭐 진이나
어. 음.
음.
어.
슬랙스나 화이트 바지나 이렇게 오히려 엄마랑 매치를 하기 때문에
아.
음.
단벌로 구매해서 활용하고 싶어 하신다면 저는 블라우스 구매하시는 걸 좀 더 추천드릴게요.
네, 요거는 또 상의 제품은 요렇게 안감이라기보다 조금 더 일반 면 원사 같은 걸 한번 덧대어서 까실거리지 않게 잡아드리고 스커트에는 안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체리님도 들어오셨네요. <laughs> 손민수템이라고.
은하님 입은 거.
근데 제가 이거 실제로 요게 저희가 컬러별로 좀 다르게 나, 좀
<laughs>
네.
다양하게 나오잖아요.
네.
지금 보여드린 이 컬러감은 약간 파스텔리한 컬러감이에요.
음.
그래서 어, 그냥 보라색이 아니라 라벤더, 그래서 그냥 초록색이 아니라 약간 파스텔이 섞여 있는 민트와 핑크거든요. 그래서 요건 딱 에스에스 시즌에 딱 좋고요. 저는 이거 저희 에프더블유 시즌에 나왔던 훨씬 딥한 핑크, 딥하게 나온 그 에프더블유 시즌 걸 제가 샀는데 너무 잘 착용했어요.
네. 음. 네네.
맞아.
어.
말씀하신 것처럼 블라우스만 하고 밑에 팬츠만 따로 매치해서 위에 것만도 제가 잘 입기도 했고, 세트로 입었을 때는 아까 뭐 사회자도 얘기하셨고 제가 이렇게 방송도 하지만 강의하거나 할 때 너무 멋스러운 거예요.
네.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내가 전신으로 어딘가에 노출되는 때에는 이렇게 딱 입어주시면은 <laughs> 진짜 코디 걱정 없이 뭔가 특별하게 트위드가 주는 격식까지 좀 같이 가져가 보실 수 있겠습니다.
맞아요. 왜 우리가 중요한 자리 갈 때 이 아웃핏, 아웃핏 자체가 완성도가 있으면은 발걸음 자체가 굉장히 자신감이 있어지게 돼요.
음. 음.
그럼 이제 시선을 그 압도하는 카리스마가 느껴지는 거죠.
아, 그러면 이제 좀 자신감 있는 발걸음으로 워킹 해주시나요?
네. 아, 그럴까요?
아, 워킹 저희 한번 바로 만나볼까요?
<laughs> 네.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좋습니다.
자신감이 느껴져요.
느껴지죠? 무슨 자신감? 네.
너무 예쁘네요. 그래서 H 라인으로, 그러니까 완전 미디 이상으로 지금 발목까지 툭 내려오는 라인이잖아요.
어.
그래서 어차피 이거는 백칠십사도한테도 길고 백육십사한테, 아, 백육십구한테도 길고 백육십사한테도 긴 거라서 요거는 그냥 이 긴 거 자체가 무드고 하나의 드레시한 느낌으로 착용하시는 거기에 따로 뭐 기장 수선 없이 그대로 착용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네. 네.
뒤쪽에 트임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조금 딥하게 위쪽 여기까지 올라와 있어요.
네.
그래서 롱하지만 뒷모습 봤었을 때 저는 답답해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좋았던 게 트위드 방송을 하면은 많은 분들이 걱정하셨던 게 트위드 제품 따가워가지고 피부가 까슬거리지 않나요?
음. 음.
라고 해주시는 댓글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많은 고민이실 텐데 이
음.
네.
제품은 트위드 원단 뒤편에 약간 부드러운 코튼 원사를 약간
음.
네.
부딪 맞아, 마주쳤어요. 약간 양면으로 만들었다고 해야 될까요?
맞아요. 음. 왜 우리 핸드메이드 코트 할 때도 양면을 이렇게 딱
맞아요.
네.
박듯이 얘는 트위드 원사로 하나를 옷을 완성해 놓고 그 안에 까실거리지 않게 원단이 한 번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부드럽게, 어, 따로 우리 이너 착용하지 않고 그냥 맨몸에 입었을 때도 부담감 없이 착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맞아요.
네, 이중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피부에 닿는 촉감이 그냥 깔끔하군요.
맞아요.
음.
네.
네, 그러면서 이런 와이드한 숄더 여러분 한 번 여러분 느껴보시면요 절대 잃을 수 없어요.
요, 음. 맞아.
헤어나오지
아,
<laughs>
못합니다.
맞아요. 이거 입으면은, 그러니까 그날은 사람들이 저랑 사진 찍는 걸 싫어하더라고요.
네.
제가 너무 이렇게 얼굴도 대, 훨씬 상대적으로 훨씬 작아 보일 수밖에 없거든요. 숄더가 이렇게 되면은.
그쵸.
그래서, 어, 블라우스는 요거 one size입니다. 어, 사이즈 구애 없이 들어오시고, 스커트는, 어, 평소에 뭐 제가 이십칠에서 이십팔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저는 지금 스몰 입기는 했습니다만 미디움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여기 좀 타이트하다라고 제가 느껴져서 만약에 저와 사이즈가 비슷하신 이십칠, 이십팔 있으신 분들은 미디움으로 좀 추천을 드리겠고, 이제 그 이십육, 이십오 같은 경우는 스몰 사이즈 오셔도 스몰 사이즈지만은 굉장히 하이 웨이스트라서 허리 라인, 골반 라인 감싸주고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또 그런 분들에게는 스몰 사이즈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이런 H라인 스커트는 살짝 여유롭게 입는 것보다는 살짝은 조금 이렇게 딱 맞게 입으시는 게 예뻐요.
맞아요. 음.
좀 더 슬림해 보이고 라인도 예뻐 보이고 해서 제 골반 사이즈는 이십칠인데 제가 이십육, 이십칠 요렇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음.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어, 제가 스몰 사이즈 입고 있다라는 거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확실히 진짜 화면에서도 보다시피 컬러톤 자체가 진짜 에스에스 시즌을 만나뵀구나라는 게 많이
네. 음.
진짜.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거 진짜 컬러를 너무 잘 뽑은 라인이라 저희가 좀 가까이에서 각각의 컬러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네.
먼저 라벤더 컬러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세상에 어디 이런 컬러가 있어요? 트위드가 진짜 안쪽에 보시면은 옐로우 그리고 뭐 블루, 브라운이 들어가 있는데 거기 드-, 섞여 있는 컬러 원사들조차도 예뻐요. 어, 라벤더 컬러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핑크도 한번 만나볼까요? 네. 핑크도 약간 파스텔리한 컬러감에 너무 사랑스러운 하늘빛, 옐로우빛, 브라운빛, 샴페인 골드빛깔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고, 뒤쪽 살짝 보여주신 김에 뒤쪽에는 이렇게 단추도 한번 잠-, 열어주실 수 있고 밑에 지퍼로 한번 더 여미시는 거라서 혼자 입기에도 불편하지 않게 착용하시고 스커트도 이렇게 지퍼로 착용하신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민트 컬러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어, 진주 necklace 같이 레이어딩 해주셔도 예쁘고요. 가지고 계신 브로치 하나 달아주셔도 너무 예쁘실 것 같아요. 민트도 예쁘죠? 여기도 보랏빛, 블루빛 들어가 있고 약간 연두색에다가 조금 더 민트 컬러가 있는 게 같이 섞여 있습니다. 거기에 퍼플과 블루가 합쳐져서 조금 시원한 느낌. 그래서 그 시원시원한 무드가 확실히 좀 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뭐 쿨 톤이신 분들, 웜 톤이신 분들 이거는 파스텔이야 원색적인 컬러감은 아니기 때문에 어, 어떤 것을 되게 내가 원했던 그 컬러 선택해 보시면 좋겠고요. 어, 저도 얘는 에프더블유 시즌의 라인으로 가지고 있지만 그 제품을 사서 제가 입으면서 아, 이 라인으로는 저희가 이렇게 이런 파스텔 컬러감 아니면 왜 화이트에 골드 있었던 정말 신부 같았던 라인도 있었잖아요.
음. 네.
그런 걸 보면서 아, 요거는 하나 더 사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좀 적극적으로 추천드려보겠습니다. 위아래 함께 가져가셨을 때 이십삼만 구천 원, 그리고 스커트만 따로 가져가시면 십이만 원대, 블라우스만 따로 가져가시면 십삼만 원대로 모두 라이브 특가 열어드리겠고요. 오늘 사은품 이어링까지 같이 받아가보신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라벤더, 핑크, 민트, 어, 요거 위에는 one size, 스커트는 스몰과 미디움인데 이십칠 기준으로 내려가시거나 걸치신 분들 그 이상은 이제 미디움으로 올라가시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요거는 빨리 주문하셔야 하루빨리 받아보실 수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지금, 어, 사이즈 일 회에 한해서는 방송 진행 중에 구매 완료해 주셔야 드리는 무료 교환 혜택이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먼저 구매해 보시고 한번 입어보시면요. 아, 나 이거 진짜 잘 샀다. 이런 생각이 또 드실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막상 제가 이걸 에스에스로 말씀드린 거는 그 색감 때문이에요.
네.
에프더블유 거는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갔거든요.
네. 음.
그래서 색감만 그렇다일 뿐이지 얘도 뭐 봄에도 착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 한여름 제외하고 충분하실 것 같고 그리고 가을에도 충분히 같이 또 착용해 보실 수 있는 라인이라서 색감 보시고 선택해 보시면 되겠으면서 얘가 살짝 숄더가 이렇게 약간 오버에다가 어, 패드도 좀 엄청 두껍지는 않은데 오버핏이기 때문에 좀 각을 잡아서 세워주고 있거든요.
네. 네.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위쪽에서 잡아주고 거기에 조금 이렇게 슬림하게 달라붙는 스커트로 매치해보시면 좋겠고 조금 제가 가까이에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아래 크롭의 롱한 H라인 스커트라는 조합 자체도 너무 신선한데 트위드의 컬러를 너무 잘 뽑은 제품입니다. 얘는 색감 하나만으로는 솔직히 가져가셔도 진짜 흉볼 데가 없는 오늘 이십삼만 원대 위아래 세트로 가져가실 수 있고 제가 착용한 이어링도 같이 보내드리니까 라이브 중에 이 혜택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깔끔한 라운드 네크라인이지만 심심하지 않게 이렇게 얇게 한 번 더 덧대어져 있는 라인이 있어서 그리고 포켓에도 이렇게 입체감 있게 원사를 살려놨기 때문에 이렇게 밑에도 약간 자유롭게 좀 커팅되어 있는 내추럴 커팅 기법으로 어 뭔가 좀 입체감이 느껴지는 라인입니다. 그러면서 숄더 부분은 조금 더 와이드하게 빼드리고 패드는 한 오 밀리미터 정도로 얇게 들어가 있으나 옆으로 쭉 뻗어 있다라는 거. 그러면서 여기 또 크롭이라서 그러나 방방 뜨지 않게 보시면은 살짝 이렇게 돼요. 살짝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퍼를 뒤쪽에 닫으시면서 얘가 살짝 슬림해지는 라인이기 때문에 어, 방방 뜰 걱정 없이 착용하시고 뱃살 뭐 이렇게 살 같은 거 노출 안 되게끔 확실한 좀 하이 웨이스트로 올라오는 동일한 원단의 H라인 롱 스커트입니다. 얘는 진짜 롱해요. 그래서 이렇게 딱 발목 복숭아뼈 위로 올라오는 롱한 기장감이고요. 이렇게 타이트하게 딱 달라붙는 라인, 그러나 바디 라인 이렇게 조금 노출되면서 좀 feminine한 무드 같이 가져가실 거예요. 뒤쪽 보시면은 지퍼로 착용하시는 건데 이렇게 슬릿이 조금 딥하게 들어가 있어서 어, 활동성적인 면에서 걱정 없이 이렇게 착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 컬러만 한번 고민해 보시면 되겠어요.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게 라벤더, 그리고 핑크와 민트까지 약간 파스텔한 컬러감으로 보여드리고 핑크는 요번에 어, 새로 보여드리는 컬러라는 거, 원래 두 가지 컬러만 있었죠.
네.
맞아요.
그래서 new 컬러까지 오늘 같이 보여드렸습니다.
네.
어, 홍드리님, 제가 지금 요거 블라우스 one size, 스커트는 스몰 입었는데 제가 이십칠, 이십팔 왔다 갔다 하거든요.
저,
근데 저는 미디움으로 저는 사겠어요. 제가 아마 에프더블유 시즌에 그 샀었을 때도 미디움으로 아마 샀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딱 타이트한 이 느낌이 좋으시면은 그, 그 스몰 하셔도 되는데 이십칠, 이십팔 걸쳐 있으실 경우, 그 이상이실 경우 저는 미디움으로 조금 더 편안하게 착용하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맞아요. 앉았을 때 살짝 이게 조금 더 타이트한 게 느낌.
맞아.
아, 저희 다 같이 스쿼트 하는 거죠.
네. 그렇게.
예쁘죠? 음. 자, 요렇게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 세트 가격 이십삼만 원대면 진짜 가격 좋다라는 생각이
맞아요.
네.
들어요.
네.
저도 처음 샀었을 때도 그렇고 한번 사서 제가 일 년 동안 너무 잘 입어놔서 그런진 모르겠지만 어, 이십삼만 원 그 이상의 사실 가치가 느껴지는 제품으로 좀 소장 가치가 있지 않을까 제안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한 시간 동안 네 벌의 트위드를 보여드렸는데 원단이 다 트위드였지만 구성 자체가 완벽하게 달랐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미디 기장의 A라인부터 미니 원피스부터 그리고 음, 크롭과 이렇게 롱스커트의 조합까지 좀 다양하게 저희가 준비를 해서 보여드렸기 때문에 오늘 시청하시면서 보셨던 분들 그래도 내 마음에 쏙 드는 거 하나쯤은 만나셨지 않을까 싶으면서 다가오는 봄에 기분 좋은 행사들, 경사들 참석하실 때 옷 걱정 아마 없으실 것 같고요.
네.
방송 중에 구매하셨으니까 사이즈 교환 무료인 점 다시 한번 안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은품 선택하신 분들 이어링도 같이 보내드리는 라이브 혜택 누리시면서 다음 주도 이 혜택 누리실 수 있도록 화요일 열두 시에 저희 DINT LIVE 잊지 않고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한 시간 동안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